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기술행정병 12월 추가 모집 2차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갑자기 떠가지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어제 늦게까지도 없었는데 어느 순간 반짝 나타났더라고요. 이게요, 여러분들 오늘 꼭 접수를 해야 됩니다. 혹시 12월에 입영하고 싶은 분들 오늘 11월 22일 화요일 14시부터 선착순입니다. 모집 인원요 1,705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자격증이 있고 그 다음에 전공이 해당이 되고 이런 게 있다 그러시면요, 12월 달에 내가 군대를 가고 싶다 그런 분들 집중해서 오늘 하셔야 합니다. 지원 자격을 보면요, 현재 모집 특기별 신체 등급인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군사특기 임무 수행과 관련된 자격, 면허 또는 전공 학력이 있는 지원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내가 그런 자격증이라든가 전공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디에 지원할 건지 보시고 그 다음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는요 모집병이에요. 일반병이 아니고 모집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격과 면허, 전공 이런 것들이 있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비 대상자를 보면요, 병역 판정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군사특기별 신체 제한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 운전병은 디스크 관절 이상 등은 안 됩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하는 사람 안 돼요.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선고받은 사람, 그 다음에 차량 운전 분야 등 교통법, 교통사고 특례법에 따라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 합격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이런 분들 안 되시고요. 그 다음에 군사경찰, 이거는요 지원자가 러닝 셔츠, 반바지 착용 시에 외관상에 보이는 문신이 있으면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자, 현재 모집병에 접수 중이거나 1차 합격된 사람 및 현역병 입영이 결정된 사람은 그 입영이 30일 이내인 사람은요, 추가 모집에 지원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접수 중에 있는 분들은 안 돼요. 그리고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은 이게 어떤 거냐면 일반병이죠. 이거 같은 경우도 30일 이내의 사람은요 안 됩니다. 그래서 30일 이상 남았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추가 모집 인원을 보면요, 육군 훈련소가요 1,595명입니다. 많은 인원들을 하고 있죠. 12월 5일, 12월 10일, 12월 19일, 12월 26일 해가지고 날짜별로 지금 다 있습니다. 그리고 특기명들도요 쭉 보이실 텐데요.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모집병이니까 어딜 가도 괜찮겠지, 그냥 12월 달에 무조건 입대할 거야 라고 해서 클릭을 하시면요, 그러면 후회하실 수 있어요. 왜냐고요?
일반병보다 못한 모집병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집병에 어떤 건지를 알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지금 보면요, 의무 쪽도 나왔어요. 일반 의무요, 이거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문약제 지금 18명이나 있습니다. 이 중에선요, 괜찮은 것들도 있고요. 지금 아닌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 내가 해당이 되고 12월 달에 꼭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착순입니다. 오늘 2시부터 하기 때문에 제가 영상 지금 바로 올려드릴게요.